미스터 트롯 3 결과를 둘러싼 뜨거운 논란, 감성 넘치는 김용빈 vs 강렬한 손빈아, 심사 기준은 무엇인가? 110 대 40 점수, 과연 공정한가? 시청자 분노. 지난밤 생방송된 미스터 트롯 3 준결승 무대는 그야말로 숨막히는 열기와 예상치 못한 반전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번 회차에서는 시즌 내내 꾸준한 인기를 누리며 상위권을 유지해온 두 거목, 감성의 대명사 김용빈과 폭발적인 무대 매너로 주목받은 손빈아가 맞붙으며 각자의 색깔을 고스란히 담은 완벽한 퍼포먼스로 경쟁을 펼쳤다. 그러나 무대가 끝난 후 공개된 충격적인 점수차 110대 40는 평소의 기대와 달리 뜨거운 논란을 낳으며 시청자와 팬들 사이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뜨거운 무대의 서막, 두 거목의 첫 대결. 준결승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스튜디오는 찬란한 조명 아래 열정과 긴장감이 넘치는 분위기로 가득 찼다. 이번 라운드에서 두 참가자는 같은 트로트 명곡 바보 같은 사나이 I'm a Fool을 선택하며 서로 다른 해석을 통해 노래의 감정을 극대화시켰다. 김용빈은 그의 특기인 섬세한 감정 전달과 안정적인 보컬 테크닉을 앞세워 곡의 서사를 부드럽고 깊게 풀어내었으며, 손빈아는 폭발적인 성량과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로 관객의 시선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게 만들었다. 공연 초반, 두 사람은 서로를 존중하는 듯한 미소와 가벼운 장난 섞인 인사로 시작했으나 무대에 올라서는 순간 그 긴장감은 곧바로 전환되었다. 김용빈은 차분하면서도 진심 어린 목소리로 한음 한음에 정성을 다해 노래를 불렀고, 그의 목소리에서는 오랜 트로트 역사의 한 장면을 재현하는 듯한 깊은 울림이 느껴졌다. 반면 손빈아는 곡의 중후반부에 접어들며 갑작스런 폭발력을 선보이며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는 인상을 남겼다. 특히 눈길을 끈 순간은 손빈아가 무대 위에서 김용빈에게 다가가 마치 공주님 안기하듯 그를 들어올리는 돌발 퍼포먼스였다. 이 예상치 못한 행동은 스튜디오 내부의 웃음과 환호를 동시에 자아냈으며 두 사람 사이의 미묘한 긴장감을 한층 부각시켰다. 무대 뒤에서는 동료 출연자와 MC들마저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그 순간을 기록하며 이들의 라이벌 관계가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하나의 예술적 대결로 번지고 있음을 예고했다. 각기 다른 해석, 그리고 찬사의 목소리. 이번 준결승 무대에서 두 사람은 같은 곡을 통해 각자의 음악 세계를 선보이며 그 해석의 차이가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김용빈은 노래의 첫 소절부터 청중의 마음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듯 섬세한 음성 처리와 감미로운 고음 조절로 감성의 깊이를 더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기술적인 면을 넘어 한편의 서사시처럼 곡 속에 녹아있는 이야기를 충실히 전달하는 데 집중되었으며 고음 구간에서의 자연스러운 테크닉과 미묘한 감정 변화는 오랜 트로트 팬들로부터 진정한 감성 트로트의 정수라는 찬사를 받았다. 반면 손빈아는 곡의 리듬과 박자에 맞춰 전혀 다른 해석을 선보였다. 그의 무대는 강렬한 에너지와 함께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역동적인 퍼포먼스로 채워졌으며 특히 후렴구에 이르러서는 폭발적인 성량과 파워풀한 보컬이 돋보였다. 손빈아의 연출은 곡의 드라마틱한 감정의 흐름을 더해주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곡의 슬픔보다는 열정과 강렬한 감정을 느끼게 만들었다. 그의 스타일은 현대적 감각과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동시에 지니고 있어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이날 무대가 끝난 직후 심사위원들은 뜨거운 박수와 함께 각자의 평가를 아낌없이 쏟아냈다. 한 심사위원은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매력을 충분히 발휘했다며 감성과 퍼포먼스 두 가지 측면이 한 무대에 공존하는 것은 매우 드문 광경이라고 극찬했고, 또 다른 심사위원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변화를 불어넣은 이번 무대는 앞으로의 가능성을 무한히 열어주는 계기라고 평가했다. 원곡자 진성조차도 무대 후 두 사람의 해석에서 새로운 점을 배웠다며 완벽한 무대라면 원곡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정도라는 유쾌한 농담을 던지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110대 40 점수에 숨겨진 의혹과 제작진의 전략. 그러나 모든 찬사와 환호 속에 가장 큰 논란의 중심은 바로 점수 발표 순간에 있었다. 심사 결과 손빈아는 110점, 김용빈은 40점이라는 압도적인 점수 차로 승리의 기쁨을 누렸지만 이 결과는 오랜 기간 동안 안정적인 1위를 지켜온 김용빈의 팬들 사이에서 큰 충격과 분노를 자아냈다. 시청자들은 김용빈은 감정 전달력과 무대 매너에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다며 지금까지의 성과를 근거로 손빈아의 압도적 승리에 의문을 제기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과연 심사 기준은 무엇인가, 평소에 김용빈의 감성이 이번 무대에서는 왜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는가 라는 목소리가 쏟아졌으며 일부 팬들은 결승을 위한 반전 연출이었을 뿐 아니라 제작진이 일부러 점수 편차를 극대화한 것은 아닌가 라는 추측까지 내놓았다. 또 한편에서는 감성 전달력과 무대 장악력 두 가지 요소를 어떻게 비교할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필요하다며 심사 기준에 대한 공식적인 해명이 촉구되고 있다.
이와 함께 한 돌발 변수도 논란을 키웠다. 바로 MC 김성주가 무대 중간에 손빈아의 본명이 사실 손용빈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한 것이다. 이 사실은 두 사람의 이름이 너무나도 비슷해 혼란을 자아내며 관객들 사이에서 이런 우연이 과연 단순한 우연인가? 아니면 극적인 효과를 위한 의도된 설정인가? 라는 궁금증을 낳았다. 손빈아는 이에 대해 내 이름을 바꾸지 않을 만큼 김용빈에게 큰 영향을 받았다 는 익살스러운 도발적 발언을 남기며 분위기를 한층 달구었지만 이는 오히려 두 사람 사이의 경쟁 구도를 더욱 극명하게 드러내는 결과를 낳았다. 심사 기준, 감성과 퍼포먼스의 양면성. 이번 준결승 무대가 주는 가장 큰 의문점은 바로 어떤 요소에 더 높은 점수를 부여해야 하는가 이다. 한편으로는 김용빈의 무대가 전하는 잔잔한 감성과 섬세한 보컬 기교는 오랜 트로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시처럼 느껴지며 음표 하나하나에 진심이 깃들어 있었다. 특히 고음에서의 부드러운 연결과 감정을 담아내는 그의 기술은 감성 트로트의 대명사로 불릴 만큼 명확한 강점으로 평가되었다. 반면 손빈아의 무대는 화려한 무대 연출과 강렬한 에너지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의 폭발적인 성량과 역동적인 퍼포먼스는 무대 위에서 관객들에게 짜릿한 감동을 선사했고 현대적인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특히 무대 전체를 압도하는 존재감과 함께 순간순간 변화하는 감정 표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이렇듯 두 사람의 스타일은 상반되면서도 각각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데 성공했으나 심사 기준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없었던 점이 이번 논란의 단초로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일부 평론가들은 트로트 무대에서는 감성과 퍼포먼스 두 요소 모두가 중요하다며 그러나 지금까지는 감성 전달력이 가장 큰 미덕으로 여겨져 왔으나 현대 무대에서는 시각적 요소와 에너지도 빼놓을 수 없는 요소라고 지적한다. 이에 따라 심사위원들이 어떤 기준에 따라 점수를 부여했는지에 대해 팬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많은 의문이 제기되고 있으며 앞으로 제작진에서 이에 대한 공식 해명을 내놓아야 한다는 요구가 높아지고 있다. 제작진의 입장과 시청자들의 반응. 한편 방송 직후 제작진은 모든 심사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진행하였으며 외부의 어떠한 개입도 없었다고 공식 입장을 발표했으나 이 발표는 일부 열혈 팬들의 의혹을 해소하기엔 역부족이었다. 온라인 포럼과 SNS에서는 이런 극적인 점수 차이는 단순히 우연이 아니다. 결승전의 흥미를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적 연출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과 함께 김용빈이 지금까지 보여준 감성은 무시할 수 없는 요소인데 왜 그런 점수가 나왔는지 궁금하다는 목소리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또한 심사위원들의 개별 평가에 대해서도 다양한 의견이 분분하다. 한 심사위원은 김용빈의 무대는 감동적이었으나 이번 라운드에서는 무대 장악력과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인 손빈아의 점수가 더 높게 평가되었다며 결국 트로트가 단순한 감성 전달을 넘어서 현대적인 시각적 요소와 퍼포먼스 역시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되었다라고 설명했다. 다른 한 심사위원은 점수 차이가 크다고 해서 반드시 불공정하다고 볼 수는 없다. 두 사람의 접근 방식이 전혀 달랐기 때문에 그에 따른 평가도 당연한 결과라며 논란을 다소 온건하게 해명하기도 했다. 이와 같이 두 사람의 차별화된 무대가 가져온 극명한 결과는 단순히 한 사람의 승패 문제를 넘어 트로트 장르 전체의 발전 방향과 심사 기준에 대한 근본적인 재고를 요구하는 문제로까지 확산되고 있다. 팬들은 과거의 전통적인 감성 트로트와 현대적인 퍼포먼스의 융합, 어느 쪽을 더 중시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앞으로의 트로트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 뜨거운 토론을 벌이고 있다. 팬덤의 분노와 미래에 대한 기대. 이번 준결승 결과는 단순한 점수 차이를 넘어서 오랜 기간 쌓아온 팬덤의 감성과 자부심에 큰 충격을 주었다. 특히 김용빈의 팬들은 그동안 그의 무대에서 보여준 진솔한 감성이 지금처럼 평가절하되어서는 안 된다며 SNS와 팬카페에 분노의 메시지를 쏟아냈다. 한 팬은 김용빈은 항상 최고의 감성과 노래로 우리를 감동시켜왔는데 이번 결과는 너무 실망스럽다며 자신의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했다. 반면 손빈아의 지지자들은 무대 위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에너지와 완벽한 퍼포먼스가 이번 승리를 이끌었다며 그의 도전적인 모습에 박수를 보내는 한편 앞으로 결승에서도 그 강렬한 무대가 이어지길 바란다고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런 상반된 반응은 두 사람 모두에게 앞으로의 결승전에서 더욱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으며 제작진 역시 이번 논란을 계기로 심사 기준과 평가 방식을 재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또한 일부 평론가들은 이번 사건이 오히려 미스터 트롯 3의 인기를 견인하는 요인이 될 것이다며 논란이 깊어질수록 시청자들의 관심과 참여가 늘어나고 결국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는 결과로 이어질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내놓았다. 실제로 결승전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증폭되었으며 김용빈이 이번 패배를 딛고 어떻게 반격할지 또는 손빈아가 결승 무대에서 또 다른 폭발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일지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무대의 열기, 심사 기준의 재정의 그리고 트로트의 미래. 이번 준결승 무대는 단순히 한 라운드의 승패를 가리는 경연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이 지닌 본질과 현대 무대의 진화에 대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 계기가 되었다.
감성과 전통을 중시해온 과거의 트로트와 이제는 시각적 퍼포먼스와 에너지가 결합된 현대 트로트 사이에서 어느 쪽에 무게를 두어야 하는가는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제작진과 팬들 모두에게 큰 고민거리로 남게 되었다. 김용빈은 지난 몇 주 동안 6주 연속 투표 1위를 기록하며 트로트 황제라는 별칭까지 얻을 정도로 감성 전달력과 노래에 담긴 진심이 큰 힘이 되었음을 증명해왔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청중의 심금을 울렸고 단 한순간도 그의 감동적인 목소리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다. 반면 손빈아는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강렬한 카리스마와 폭발적인 보컬 퍼포먼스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젊은 층을 비롯한 다양한 연령층의 지지를 받았다. 이 두 가지 상반된 스타일은 각각의 장점을 극대화하면서도 이번 준결승 결과가 왜 극명하게 나타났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심사위원들이 점수를 매기는 과정에서는 가창력, 감정 전달, 무대 연출, 음악적 해석 등 다양한 요소가 고려되었지만 구체적으로 어느 요소에 몇 점을 배분하였는지는 공개되지 않아 불투명함이 남는다. 이로 인해 일부 시청자들은 심사 기준이 모호한 채로 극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려는 의도가 작용한 것은 아닐까라는 의문을 제기하며 앞으로는 보다 투명하고 명확한 평가 방식이 도입되어야 한다는 주장을 펴고 있다. 또한 제작진 내부에서도 이번 결과를 두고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일부 관계자는 결승전에서 극적인 반전을 위해 이번 라운드에서 전략적으로 점수 차이를 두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며, 그러나 우리 심사진은 전문성을 갖춘 인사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외부의 개입은 전혀 없었다라고 해명하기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의혹이 가시지 않고 있으며 심사 기준에 대한 공식적인 해명 요구가 잇따르고 있다. 결승을 앞둔 두 거목, 그리고 미래를 향한 도전. 현재 김용빈은 준결승에서의 아쉬운 패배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결승 무대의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팬들은 이번 결과가 단순한 전략적 연출일 뿐이며 결승에서 반드시 멋진 무대를 보여줄 것이라며 기대를 모으고 있다. 반면 손빈아의 지지자들은 이미 이번 승리가 그의 우승을 확신케 하는 결과라고 주장하며 결승에서도 강렬한 퍼포먼스를 이어갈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다. 결승전은 단순한 최종 라운드를 넘어 이번 준결승에서 드러난 감성과 퍼포먼스, 그리고 그에 따른 심사 기준의 재정의를 촉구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전망이다. 두 사람 모두 자신들만의 개성과 강점을 무대에 담아낼 것이며 그 과정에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앞으로 어떠한 방향으로 발전해 나갈지에 대한 단서를 제공할 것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김용빈의 잔잔하지만 깊은 감성, 그리고 손빈아의 폭발적 에너지가 결승에서 또 다른 극적인 대결을 만들어내리라는 기대감과 함께 이번 논란을 계기로 트로트 심사 기준이 보다 공정하고 명확해지길 바란다는 목소리도 높다. 또한 온라인에서는 결승전은 단순한 승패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며 이 논란을 통해 트로트의 미래가 재조명되고 새로운 기준이 마련될 것이라는 희망적인 의견도 다수 제시되고 있다. 결론, 공정한 심사의 중요성과 트로트의 새로운 장. 미스터 트롯 3 준결승은 단순한 한 회의 경연이 아니었다. 이번 무대를 통해 드러난 두 거목의 상반된 스타일과 그로 인해 발생한 극명한 점수차는 트로트가 가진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퍼포먼스의 조화를 어떻게 평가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다. 김용빈의 섬세하고 감성적인 무대와 손빈아의 강렬하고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 두 가지 모두 트로트의 매력을 극대화한 결과임은 분명하다. 그러나 그 평가 기준이 모호한 채 공개되면서 많은 시청자와 팬들은 과연 심사는 얼마나 공정하게 진행되었는가 라는 의문을 품게 되었다. 앞으로 결승 무대에서는 이번 논란을 뒤로 한 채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색깔을 더욱 극명하게 드러내며 치열한 경쟁을 벌일 것으로 보인다. 제작진이 공식적으로 심사 기준에 대해 명확한 해명을 내놓고 모든 평가 과정이 투명하게 공개된다면 팬들의 불만도 어느 정도 해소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이번 논란은 미스터 트롯 3의 미래에 지속적인 그림자를 드리울 가능성도 있다. 팬들과 평론가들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트로트라는 장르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으며 그 결과로 공정한 심사 기준과 투명한 평가 시스템이 도입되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 또한 이번 논란이 오히려 결승전에 대한 관심을 한층 고조시켜 더 많은 시청자들이 최종 결과에 주목하게 될 것이라는 점에서 미스터 트롯 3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트로트의 미래를 가늠해 볼 수 있는 하나의 거울 역할을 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번 준결승에서 보여준 두 거목의 열정과 노력이 어떠한 결실을 맺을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심사 기준이 어떻게 재정의 될지에 대해 모든 시청자들은 숨죽이며 결승 무대를 기다리고 있다. 김용빈의 감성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고 손빈아의 강렬한 무대는 트로트의 새로운 변화를 예고한다. 이들의 대결은 단순히 한 회의 승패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본질과 앞으로의 방향성을 재정립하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이다. 결국 공정한 심사라는 근본적인 가치와 함께 두 사람의 각기 다른 스타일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이번 무대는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전반에 걸쳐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여러분은 이번 점수 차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 김용빈의 잔잔한 감성이 결승에서 반드시 반전을 일으킬 것이라고 믿는가? 아니면 손빈아의 강렬한 에너지와 무대 매너가 끝내 우승 트로피를 거머쥘 것이라 예측하는가? 또한 이번 심사 기준의 모호함이 단순한 돌발 상황인지 아니면 제작진의 전략적 의도가 깃든 것인지에 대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기다려본다. 이번 미스터 트롯 3준 결승에서 드러난 논란은 단순한 한 회의 에피소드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의 트로트 시장과 예능 프로그램의 심사 방식 전반에 걸친 중요한 숙제를 던져주고 있다. 두 거목의 열정적인 무대와 그에 따른 점수차, 그리고 팬들과 평론가들이 제기하는 의문점들은 모두 앞으로 결승 무대와 그 이후의 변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팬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참여가 지금 이 순간에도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미스터 트롯 3 결승전에서는 또 다른 감동과 반전, 그리고 심사 기준에 대한 명확한 해명이 함께 펼쳐지길 기대해본다. 우리 모두가 응원하는 두 아티스트가 각자의 방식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앞으로의 변화와 발전을 기대하는 마음이 커지고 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 그리고 보다 공정하고 투명한 평가 시스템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이번 논란을 계기로 업계 전반에 걸친 논의가 반드시 필요하다. 두 사람의 열정과 무대 위에서의 진솔한 노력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트로트 음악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